안녕하세요. 오늘은 구멍난 돌, 투석, 관통석을 설명을 좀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에 있는 돌은 크기가 참 우리가 조그마한 방에, 공간에서도 이렇게, 이렇게 고운방에서도 이렇게 응접실에도 안방이나 그런 방에서도 조그마한 공간에서도 놓을 수 있는 아주 소품들입니다. 소품들인데 또 의미를 지니고 삶의 용기를 주는 그런, 나도 이렇게 관통석처럼 언제나 구멍나게 고난을 극복하겠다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이렇게 볼 수 있는 그런 돌멩이, 이런 것을 갖다가 좀 자기 다른 거 애써 다른 비싼 접시를 사고 아주 다른 걸 갖다가 샀어 이렇게 하는 것보다도 그저 자기가 갖고 있는 그런 골동품이나 그런 그릇이나 혹은 아무튼 빈 그릇이나 이런 아무거나 가지고 이 모래를 담고 자갈을 담고 혹은 흙을 담고 이렇게 해서 그 위에 물을 섞어 가지고 담을 수도 있고 그런 걸 해서 이렇게 보시면은 물건이 달라질 때마다 돌이 지닌 그 감정은 굉장히 달라집니다. 쉽게 말하면 어떤 돌은 맑아졌다가 밝아졌다가 아주 아주 힘을 보여주고, 안 그러면은 아주 굳셈을 보여주다가도 오래되면 심각하게도 나타나고, 그래서 돌의 모양은 또 거기다가 또 이렇게 닦아주고 물러서 닦아줄 때, 기름을 묻혀줄 때 또 눈이 나는 거, 눈을 죽일 거, 참 다양하게 돌을 인간들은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 여기서도 돌 보다가 구멍이 지루하면은 이런 것을 눈동자, 사람의 얼굴처럼 할 때도 있고, 또 이렇게 좀 그것이 싫을 때는 아주 가운데 눈 하나를 가진 괴물의 그런 얼굴을 상상할 수도 있고, 아주 또 이렇게 돌아가면서 이래 보면 힘과 정서와 아름다움이 볼 때마다 자기 감정마다 다 틀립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래서 되도록이면은 그 밖에 나갔을 때, 이렇게 이 돌을 만지면서 이 돌을 감상하시면은 이 돌이 주는 의미도 아주 사람들에게 틀립니다. 깨진 바탕에도 얼마나 갈렸느냐 안 갈렸냐 이것도 우리가 힘참이 담겼구나. 여기는 평화가 담겼구나. 평화와 힘참이 표현하는 데도 있고, 그래서 자기 의사 표현도 좀 이 돌을 통해서 표현하는 방법을 좀 이렇게 배우시고, 이렇게 또 이 색감 이렇게 뜨거운 물을 이렇게 땀을 흘렸을 때 땀에서 묻어나는 기름과 그 땀과의 끈질김, 거기서 묻어나는 돌의 색깔과 물이 묻어나는 돌의 색깔, 또 우리가 이렇게 문질러 봤을 때, 여기 이런 문질러 봤을 때 돌이 이렇게 반지름하게 되는 이런 것도 이 자연에서 이렇게 해주면 이 자연은 이렇게 우리가 화장한 사람처럼 아주 맑고 밝고 아주 기분 좋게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수석을 해서 이런 좋은, 그리고 이 나무도 연출할 때도 여러 가지 모래를 얇은 거, 노란 거, 흰 색깔, 검은 색깔, 또 그 크기도 여러 가지 색깔로 이렇게 하면은 참 좋은 작품이 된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면서, 돌은 언제나 우리 마음을 안정하게 평화롭게 만들 수 있는 <coughs> 그런 거다, 이런 것을 말씀드리면서 오늘은 그만 그치겠습니다.
평석수석님의 더 많은 수석을 감상하시려면 네이버 밴드에서 평석수석, 카카오 스토리에서 평석수석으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많이 해주세요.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합니다.
좋아요, 구독 많이 많이 부탁합니다.
많이 많이 자기가 그렇게 해야지. 에? 많이 많이 그래야지. 그래서 부탁하는 사람은 마음이 그래. 아주 간절함이 담겨져야지.